오늘 함께 읽은 열왕기상 3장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지혜, 지혜가 아니죠. 듣는 마음으로 바뀌었죠. 개역개정엔 듣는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구한 대로 주시고 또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다음에 정말 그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나죠. 창기 두 여자가 와서 아이에 대한 그 사건을 지혜롭게 판결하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열왕기상 3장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뭐 늘 해왔던 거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보면 오늘 9절 10절에 보면 듣는 마음이라는 게 있고, 또 그 뒤에 보면 주의 마음에 이것을 구하는 것이 주의 마음에 들었다라는 그 10절 말씀이죠. 이 두 가지 표현을 한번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9절에 나와 있는 듣는 마음이 예전 성경 바뀌기 전에는 지혜를 달라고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히브리어 본래 의미를 보니까 지혜보다는 듣는 마음의 의미가 더 강하다. 그래서 이제 개역개정으로 바꾸면서 듣는 마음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솔로몬이 구한 거는 어떤 뭐 지혜 뭐 이렇게 뭐 내가 잘 분별하고 뭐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마음 뭐 그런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또 한편으로요, 이 듣는 마음에는 또 어떤 의미도 있냐면은 복종하는 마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우리가 뭐 예전 성경에 본다면 지혜도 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듣는 마음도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복종하는 마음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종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솔로몬이 구한 게 뭐냐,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지혜를 달라고 고백한 거고, 또 그 안에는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만, 하나님의 생각만, 하나님의 말만 듣는 마음이었겠습니까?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게 그 백성들의 아픔, 백성들의 문제를 갖고 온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그 마음 가운데는 내가 이 백성들의 마음 또한 잘 듣고 싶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들의 아픔이나 그들의 문제를 잘 듣고 또 해결하길 원합니다 라는 마음일 수도 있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지금 세상은 불의, 거짓 이런 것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왕이라면 그 안에서 거짓을 분별해야 될 것이고 또 불의를 내쫓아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이 듣는 마음의 뜻에는 또 뭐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복종하는 마음. 그런 것들을 지금 솔로몬이 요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그걸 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것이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이 마음에 들었다는 그 의미도요, 살펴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다는 거예요. 야, 내가 뭘 해줄까? 하나님도 감동해서 1,000번제 드리는 것에 감동해서 내가 뭘 해줄까? 그랬더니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도 잘 알고 싶고요. 하나님의 뜻도 잘 분별하고 싶고요. 또 백성들의 마음도 잘 알고 싶고 또 백성들을 정말 하나님의 지혜로 잘 다스리고 싶어요. 제가 좀 의역을 했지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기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이것도요, 기쁘게 여겼다, 마음에 들었다, 기쁘게 여겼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한 차원 더 높여서는요, 하나님의 마음에요, 감동을 주었다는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하나님께서요, 솔로몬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했다는 거예요. 감동. 결국 백성들을 위하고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백성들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려고 하는 이 솔로몬의 마음이요, 누구를 감동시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감동시켰다는 거예요. 우리도요, 솔로몬처럼요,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세상을 보면 자신을 희생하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보다는 자기 것들만 취하려고 하고 자기가 필요한 것들만 얻으려고 하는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간혹 매스컴 같은 데 보면은 자기를 희생하고 누군가를 살렸다거나 그런 것들을 보면 어떻게 해요? 감동하잖아요. 아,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네. 그래서 예전에 그 기업의 어떤 기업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를 들은 게 있어요. 자기들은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감동을 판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동할 수 있는 것을 판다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도 언뜻 들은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그것에 더해서 뭐 이제 스토리를 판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우리도요, 사람들에게도요, 만약에 나에게 감동을 주면 되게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솔로몬처럼 하나님을요, 감동시킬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마음, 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는 것, 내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거죠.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나보다는 하나님, 그리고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11절 말씀을 보면 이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인데, 하나님께서요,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과 구한 것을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장수나 부나 원수의 생명을 멸하는 것을 구하지 않고, 근데 엄밀히 따지면 솔로몬이요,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솔로몬도 분명 사람이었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지도 않았을 텐데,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정말 필요한 것은 9절에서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거, 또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는 것, 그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아, 하나님, 이것도 필요하지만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이거지만 반드시 해야 될 것, 반드시 해야 될 것을요, 분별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내가 원하는 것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솔로몬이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 아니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 그것을요 우리는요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지금 구약이지만 신약을 보면 바울 사도 같은 경우도 뭐 정말 이게 뭐 예를 들기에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바울 사도도요 하고 싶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진짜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예, 아시아에 가서 복음 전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는 거, 진짜 하나님이 바라는 거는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는 게 아니라 유럽으로 가는 거였단 말이에요. 바울도 하고 싶은 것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을 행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오늘 이 솔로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부를 안 구하고 싶었겠습니까? 장수를 안 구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리고 원수의 생명을 뭐라는 거, 군대적인 그 힘, 군사적인 힘을 안 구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보다 더 정말 필요한 것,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것, 또 이 땅 백성들이 필요로 하는 것, 그것을 구했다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반드시 해야 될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아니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내가 하고 싶은 거냐, 이 말이 좀 똑같긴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냐, 아니면 반드시 해야 될 일인 거냐, 이것을 구별하고 분별하고 설령 내가 하고 싶지 않다 할지라도, 마음이 당기지 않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게 하나님 안에서 해야 될 일이라면요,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면 나아가야 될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또 하나님께서 해야 된다 하는 것은요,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했던 것 같아요. 말씀을 전하면서 몇 번 반복됐던 것 같은데 오늘 16절부터 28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그리고 정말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두 여자가 찾아오죠. 그래서 한 아이가 죽었는데 이게 네 아이냐 내 아이냐, 그 사건을 지혜롭게 해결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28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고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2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온 이스라엘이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무슨 얘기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을 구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것이 보여준 거예요? 안 보여준 거예요? 보여주신 거잖아요. 정말 솔로몬이 구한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일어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요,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을 두려워했단 말이에요. 구하지도 않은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요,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 예배 말씀을 전하면서 몇 번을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요, 뭐 하신다고요? 이루신다는 거예요. 네, 이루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요, 만약 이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약속받은 것이 있다 그러면요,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럴 것들을 발휘할 때가 된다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솔로몬이 지혜를 지금 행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솔로몬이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지금 이 사건이 내 앞에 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어요. 뭐 이때 뭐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분명히 솔로몬도 하나님 앞에 구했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분별할 수 있는 마음, 듣는 마음, 지혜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제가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기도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뭘 주셔요? 분별하는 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을요, 이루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약속을 해주셨는데 내가 이런 것들을 행할 기회가 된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길 원하시는 것을 행할 수 있는 은혜, 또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오늘 말씀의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이루실 것을 믿고 의심하지 말고 정말 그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